올해는 말 그대로 에이아이의 해였습니다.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폭등했고 그중에서도 눈에 띄게 주가가 폭등한 기업이 있습니다. 주가가 올해 들어서만 삼백 퍼센트 넘게 뛰고 월가에서 바라보는 내년 전망까지도 좋은 회사인데요. 바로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입니다. 최근엔 한국의 서학개미가 테슬라와 함께 가장 많이 투자하는 기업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투자자들이 열광하는 것과 다르게 막상 정확히 뭘 하는지에 대해서는 베일에 쌓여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오늘 실리콘밸리 나우에서는 엔비디아를 대체할 에이아이 투자처로 부상한 팔란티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쉽게 설명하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고객사의 에이아이를 활용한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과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는 걸로 수익을 냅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일반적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회사 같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팔란티어의 핵심 고객사가 미국 국방부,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 등 무시무시한 국방 및 안보 관련 미국 정부기관이라는 점입니다. 워낙 미국의 국가안보와 직결되는 사업을 많이 하다 보니 투자자들에게도 회사의 사업에 대해 백 퍼센트 공개되지 않았고 베일에 쌓여있는 회사가 된 거죠. 팔란티어의 핵심 플랫폼으로는 고담, 파운드리 등이 있는데요. 가장 유명한 고담은 정부기관을 위한 분석 플랫폼입니다. 대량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 통합한 뒤 에이아이로 분석해 숨겨진 패턴을 식별하는 게 이 플랫폼의 역할인데요. 주로 대규모 테러 진압 작전이나 군사작전 등에 활용됩니다. 구일일 테러 이후 미국 정부는 이 고담을 활용해서 오사마 빈라덴을 추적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운드리는 민간 기업을 위한 데이터 운영 플랫폼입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아이를 활용하지만 민간을 겨냥한 만큼 재무, 인사, 재고 관리 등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최근엔 에이아이 붐을 타고 민간 기업과의 계약이 늘어나면서 이 파운드리의 활용도 커지고 있죠. 그런데 팔란티어라는 회사의 전망을 알기 위해서는 팔란티어의 제품보다 먼저 알아야 하는 일종의 집단이 있습니다. 바로 페이팔 마피아입니다. 페이팔 마피아는 미국 핀테크 회사인 페이팔의 초기 구성원들을 말하는데요. 마피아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이 사람들이 페이팔을 시작으로 실리콘밸리의 테크 업계와 브이씨 업계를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팔란티어의 창업자인 피터 틸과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입니다. 피터 틸은 페이팔 마피아의 사실상의 좌장인데요. 페이스북, 링크드인, 스페이스엑스 같은 굵직한 기업이 스타트업일 때 거액을 투자해서 지금과 같은 거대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준 초기 투자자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페이팔을 창업한 뒤 페이팔 마피아 사단을 구축했고 이천이 년 페이팔을 이베이에 매각하면서 엄청난 돈을 법니다.
이때 번 돈으로 이듬해 새로운 회사를 설립했는데 이게 바로 팔란티어입니다. 그럼 왜 페이팔 마피아를 알아야 하느냐? 바로 이 페이팔 마피아가 이번 대선에서 트럼프 당선인의 핵심 지지 세력이자 후원 세력, 말하자면 쩐주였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와 페이팔 마피아의 관계가 가장 상징적으로 드러나는 인물이 바로 제이디 밴스 부통령 당선인인데요. 이천십삼 년 로스쿨을 졸업한 밴스는 로펌과 법원 등에서 일하다가 이천십육 년 샌프란시스코로 이사했는데 이때 들어간 회사가 피터 틸이 이끄는 브이씨 미스릴 캐피털입니다. 여기서 밴스와 틸과의 인연이 시작됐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밴스가 연방 상원의원에 출마하자 피터 틸은 천만 달러 규모의 슈퍼팩을 만들어서 밴스를 후원합니다. 그리고 올해 칠월 피터 틸은 플로리다로 가서 부통령 후보를 고민하는 트럼프에게 밴스를 적극 추천합니다. 결국 밴스를 부통령 자리에까지 올려놓는 데 성공했죠. 실제 피터 틸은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높지 않던 이천십육 년 대선 때도 트럼프를 지지하며 거액을 후원할 정도로 친트럼프 인사인데요. 이번 트럼프 집권 이 기에는 그의 영향력이 일 기 때보다도 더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팔란티어의 주가가 최근 들어 폭등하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좋은 배경에는 바로 피터 틸과 트럼프와의 관계도 있습니다. 여기 아까 팔란티어의 핵심 고객사가 미국 정부 기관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반적으로 미국에서는 공화당이 집권하면 국방 및 안보 분야 지출이 늘어납니다. 팔란티어는 단순 에이아이 관련주가 아니라 국방 관련주로 묶이는 경향이 큰 만큼 더 큰 기대를 받고 있는 거죠. 실제로 팔란티어는 현재 미국의 군사용 에이아이인 메이븐 개발에 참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피터 틸 본인이 에프비아이의 정보원이었다는 주장이 제기된 적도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얼마나 유착돼 있는 기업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럼 지난달에 발표된 삼 분기 실적을 갖고 팔란티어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삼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늘어난 칠억 이천오백오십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시장 예상치였던 칠억 달러를 크게 상회한 건 물론이고 올해 전체 매출을 이십팔억 오백만 달러에서 이십팔억 구백만 달러 사이로 예상했는데요. 이거는 이십칠억 사천이백만 달러에서 이십칠억 오천만 달러 사이가 될 것이라고 했던 당초 전망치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여기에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늘어난 일억 사천사백만 달러의 사상 최대 순이익도 달성했습니다. 특히 삼 분기 실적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민간 기업과의 거래에서 나오는 상업 부문 매출이 엄청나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미국 상업 부문 매출은 일억 칠천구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오십사 퍼센트가 늘었는데요. 민간 기업들이 앞다퉈 에이아이를 도입하면서 팔란티어의 에이아이 솔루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투자은행 디에이 데이비스는 정부의 결정은 오래 걸리는 반면에 상업용 고객은 소프트웨어 구매를 훨씬 더 빠르게 결정할 수 있다면서 내년부터는 이 상업용 부문이 정부 부문을 추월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물론 삼 분기 깜짝 실적은 정부 부문 매출이 이끌기는 했습니다. 미국 정부 부문 매출은 팔란티어 전체 매출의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해당 사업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팔란티어 주가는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 폭등했습니다. 실적 발표 다음 날인 지난달 오 일에만 이십삼 점 오이 퍼센트 올랐고 그 뒤로도 끊임없이 올랐습니다. 안 그래도 실적이 좋았는데 트럼프까지 당선됐으니 호재만 계속됐던 거죠. 지금 보시는 건 올 초부터 지금까지의 팔란티어 주가 그래프인데요. 올해 들어서만 삼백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매그니피선트 세븐이라고 불리는 핵심 테크 기업 중 이 같은 연중 주가 상승률을 보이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연초 십육 달러대에서 시작한 주가가 칠십 달러 선을 바라볼 정도이니 무서운 상승폭입니다. 팔란티어는 지난 구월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공식 편입됐는데요. 편입 직후 주가는 십칠 퍼센트 올랐고 십일월에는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나스닥으로 이전 상장하면서 주가가 더 올랐습니다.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자금이 유입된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월가에서는 올해 에이아이 붐이 반도체 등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이뤄졌다면 내년에는 본격적인 소프트웨어와 데이터 중심으로 옮겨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웨드부시 증권의 다니엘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광범위한 소프트웨어 분야가 에이아이 파티에 참여할 때가 왔다면서 이천이십오 년 대규모 언어 모델이 전반적으로 출시되면서 기업 소비 단계가 시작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팔란티어의 목표 주가는 기존 오십칠 달러에서 칠십오 달러로 대폭 상향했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목표 주가를 기존 오십 달러에서 칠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향후 삼 년간 팔란티어의 정부 부문 매출 증가율은 기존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로, 민간 부문 매출 증가율을 삼십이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로 높여잡고 팔란티어의 좋은 날은 이제 시작일 뿐이고 아직 큰 폭의 성장은 아직 우리가 목격하지 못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일각에서 우려가 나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야후 파이낸스에 따르면 실제 팔월 이후 팔란티어에 대한 공매도가 다시 늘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공매도 비율이 급감해왔는데 valuation이 극도로 치솟으면서 더 큰 주가 상승의 회의를 느낀 투자자가 많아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제 월가는 삼월에 팔란티어의 valuation이 터무니없이 고평가됐다면서 일제히 목표 주가를 낮췄는데요. 당시 팔란티어의 피이알은 백구십일 정도였지만 현재는 삼백삼십까지 치솟은 상태입니다. 팔란티어의 상승세 과연 언제까지 유지될까요? 오늘 실리콘밸리 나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